이제 동영상 밑에 보면 더보기에 보면 주소 돼 있습니다. 그걸로 바로 클릭하면 바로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그 힘 차이는 별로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힘 차이는 별로 없고요. 단지 가격 차이만 있을 뿐이지, 중국산 3개 53,000원, 73,000원, 21만원짜리 성능은 대등소이하다. 거기서 거기다. 도찐 개찐. 웃지 마봐 좀. 열심히 하는데. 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오늘은 여기 중국산 요번에 블랙 프라이데이 때문에 아주 싸게 해외 직구를 할 수 있는 기회가 11월 말에 있었어요. 그리고 12월 달에도 있을 거라고 하니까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거는 21만원 주고 국내에 수입해가지고 판매하는 업체한테 샀는 거고요. 요거 두 개는 해외 직구로 샀는데, 요거는 요번 블랙 프라이데이 때 53,000원에 획기적으로 할인을 받아서 샀는 거고, 요거는 평시에 73,000원에 다 배터리 두 개에 베어툴 포함입니다. 요렇게 샀는 건데, 요거를 갖다가 제가 오늘 한번 직접 사용해보고 그 느낌을 생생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짠! 요거는 74,000원에 구매한 거고요. 두 번째는 짠! 요거는 53,000원에 구매한 거고요. 요건 스페셜입니다. 요거는 21만원에 구매한 겁니다. 자, 가장 비싼 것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SC8603입니다. 이렇게 하고 전기역에 전원 넣고 하나, 둘, 이러면 들어오죠. 빠르게 두 번 이렇고요. 두 번째 53,000원짜리 이렇고요. 세 번째 73,000원짜리. 그렇기 때문에 전부 다 배터리 두 개 포함해야 된 가격이 되겠습니다. 또 세 개의 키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300mm가 조금 넘는 수준입니다. 요거는 280mm, 요것도 280mm 정도. 자, 잎 크기를 봅니다. 요 끝에서 끝까지 하겠습니다. 그냥 편하게. 38mm, 38mm. 두 번째 거는 39mm. 뭐 이거 두 개는 거의 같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같은 38mm, 39mm 뭐. 요거는 47mm, 47mm 됩니다. 여기 좀 더 크네요. 그리고 따로따로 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소리가 어떤지. 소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21만원짜리. 그리고 요거는 53,000원짜리. 조금 더 거친 소리가 납니다. 요거는 88V 때문에, 88V이기 때문에 좀 거친 소리가 안 나겠나, 힘이 나니까. 그리고 이건 48V짜리입니다. 이게 힘이 느껴지는데요. 두 개 중에 여기 힘이 좀 더 느껴지는 것 같고요. 소리는 좀 거칠지만 날질은 좀 부드럽다는 느낌이 듭니다. 자, 요거를 제가 일전에 유튜브에 동영상을 올려놓은 게 있는데, 거기는 1200회, 1300회를 제가 그 약재를 자른다고 구찌봉이죠. 구찌봉을 굵은 거는 굵은 손가락보다 더 굵은 거, 가는 거는 새끼손가락보다 더 가는 거, 한 요거보다 더 가는 것도 막 많이 잘라보고 그래가지고 1200회를 자르고도 힘이 남았었거든요. 요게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최근에 얼마 전에 그 우리 직원이 53,000원 주고 샀는데 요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것도 21만원 주고 샀는데 좀 부드럽고요. 그런데 제가 이거를 가지고 작업을 해봤는데요. 예, 나무를 자르는데 매실나무 같은 경우에 막 이런 것들, 움트는 것들이 쫙 널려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걸 자르는데 제가 그 손가위로 거의 한낮을 자르면서 나무 두 개를 못 자르고 한국에 하고 했는데 막 여기 물집이 잡혀요. 도저히 못 하겠더라고요. 그런데 이걸로는 거의 뭐 하루 종일 한 59 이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고도 힘이 남았습니다. 첫 번째 이제 손가위로 하루에 두 줄을 하고 오전을 거의 2시간 했는데, 그러고 나서는 거의 다 일을 못했습니다. 손이 아파가지고 막 물집 잡히고. 그런데 이거는 거의 제가 볼 때는 그런 거 할 때는 10배 정도 저기 되더라고요. 이게 거의 다 뭐 대등소비하다고 봅니다. 어떤 게 가격 차이는 나지만 단지 이제 중국에서 계산해 보면 그렇잖아요. 요거 하나 10,000원, 요거 하나 8,000원, 그리고 요거 두 개, 그럼 26,000원이죠. 그리고 충전기 하나, 충전기 뭐 5,000원 잡고, 그리고 다른 것들 기본적으로 뭐 들어가는 공구들 있잖아요. 요런 거 뭐 한 돈 1,000원 잡고 이래가지고 제가 볼 때는 한 3만원 정도, 33,000원 정도 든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요 껍데기, 요 박스까지. 그래가지고 한 33,000원 드는데 그걸 가지고 우리나라까지 배송하는데 2만 원이 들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실제로 중국에서 파는 거하고 같은 가격으로 파는 거죠. 대신에 여기 문제가 뭐냐면은 AS가 안 됩니다. AS가 안 되는데 이런 거 두 개 사버리면은 우리나라에서 지금 요 비슷한 걸 30만 원, 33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그거 한 대 되면은 이거 제가 열 몇 개를 샀었지만 아직까지 고장난 게 하나도 없어요. 1년에 거의 한 열흘에서 15일 정도를 사용하는데 고장이 한 개도 안 났습니다. 안 났는데 만약에 국산 33만 원 정도 사가지고 <laughs> 가성비에서 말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 사가 고장나면은 사는 사람이 부담한다고 생각하더라도 이거는 굉장히 효율적이다. 처음에 제일 비싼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이거를 이리 놓고 하면 큰일 납니다. 손가락이 잘릴 수 있으니까 항상 손은 뒷짐지고. 자, 그러면 이거를 잘라보겠습니다. 이거는 세 카드 다 무리입니다. 두 번째, 요거는 73,000원짜리입니다. 이거는 무리 없이 다 잘립니다. 자, 그럼 요번에는 요거. 아, 역시 굵은 건 안 잘립니다. 세 번째, 요겁니다. 53,000원짜리 88V입니다. 88V 잘릴 것 같은데요.
제가 요거까지는 지금 똑같습니다. 다를 바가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러면 그거보다 조금 더 무거운 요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를. 자, 어떤 게 잘리는지 한번 해볼게요. 안 잘립니다. 둘, 실패. 요거 하나, 둘, 셋, 실패. 요거, 요거 하나, 둘. 똑같다. 이게 가격 차이가 있는 게 아니라 제가 볼 때 똑같다는. 자, 둘, 자, 48V 한 번도 못 잘랐습니다. 자, 21만원짜리 잘릴까요? 그래도 제일 낫다. 세 개 다 안 잘리지만 여기 힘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아까 잘랐던데. 아까 잘랐던 잘릴 것 같은데. 88V가 좀 약하네요. 자, 48V입니다. 아까 잘랐던 데입니다. 잘랐던 데 잘리는데요. 자, 그러면 요걸로 두 번 잘라볼게요. 세 번에 잘렸습니다. 다시 두 번에 잘렸습니다. 이거는 48V 두 번에 잘렸습니다. 한 번에 잘렸습니다. 열받는 모양이에요. 열받으니 더 쉬네요. 열받으니 더 쉬는데 힘이. 예? 열받은 힘이 다시 열받으니까 대부분 잘려버리네요. 열받이 잘려버리네. 열받은 힘이 더 쉬지네. <laughs> 열받아 잘려버리네. 자, 88보다 제일 약한 게 눈에 좀 들어오고요. 그런데 그 힘 차이는 별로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힘 차이는 별로 없고요. 단지 가격 차이만 있을 뿐이지, 중국산 3개 53,000원, 73,000원, 21만원짜리 성능은 대등소이하다. 거기서 거기다. 도찐 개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좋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803 조경과구들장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웃지 마봐 좀. 열심히 하는데.